이천이십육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한화 이글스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십오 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소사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칠 리 여덟 개의 홈런 칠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. 초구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 맞겠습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떴어요. 삼 구 파울입니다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사 구 맞겠습니다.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.
오 구 스윙! 삼진 아웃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타석에는 카디네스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일 리 열두 개의 홈런 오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스윙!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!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경기 초반 주도권을 완벽하게 가져가는 한화예요.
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정현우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칠 리 일 루수 잡았고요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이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삼 리 여덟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황영묵 시즌 구 호 홈런.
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칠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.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. 사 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일곱 개의 홈런 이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 쪽 파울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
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사 리 삼 루 쪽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. 마운드에는 소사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
아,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사 리 열 개의 홈런 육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타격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주성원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사 리 여덟 개의 홈런 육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주자 뜁니다. 송구가 늦었습니다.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.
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.
높은 공 때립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 자, 원아웃의 일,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. 좌측에 좌익수 앞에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자, 이제 역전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 팔 번 타자 김건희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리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스윙 삼진.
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.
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한화 이글스인데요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 루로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현재 홈런 타점 부분 일 위입니다. 시즌 사 할 칠 리 마흔여덟 개의 홈런. 초구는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의 송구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리 여덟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루 스키를 넘기는 안타가 됐습니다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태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 스물아홉 개의 홈런. 센터 쪽 갑니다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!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사 리 열한 개의 홈런 열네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 쪽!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! 홈으로 옵니다. 일 루 주자도 들어옵니다. 이 타점 적시 이 루타! 점수는 삼 대 일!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았다는 판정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원앤투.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. 탈삼진 오늘 다섯 개째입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들어옵니다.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이루수 땅볼 이루수 잡았고요. 아웃 투아웃. 삼 번 타자 카디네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내려왔습니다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일 루로 송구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. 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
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초구. 초구는 몸쪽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.
타석에는 주성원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 사 구 스윙 삼진 아웃. 자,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.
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.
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노시환 선수입니다. 우측인데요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오른쪽 담장 근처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이동합니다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일루수 잡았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에 스윙 삼진! 탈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. 팔 번 타자 김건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멈춰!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오십구째 던집니다. 삼 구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!
지금은 자신감이 확실히 올랐죠. 빠른 공 세 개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.
타석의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이 구 낮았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자, 삼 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를 때렸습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묘한 타구예요.
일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주자 뜁니다. 도루 성공.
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.
투구수는 쉰다섯 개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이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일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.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김하성 시즌 이십팔 호 홈런. 다음 타자는 황영묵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삼루수가 잡아서 일 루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중견수 이동합니다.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사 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스코어는 오 대 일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카디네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
교체하네요.
한화의 두 번째 투수 염종석 선수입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는 헛스윙.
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 우익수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스윙 이 구 센터 쪽에 안타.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. 자, 원아웃의 일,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육 번 타자 주성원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타석의 칠 번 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.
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.
초구 잡아당겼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우익수 처리합니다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다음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밀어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. 팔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오 대 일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김건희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한화의 세 번째 투수 송승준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삼 루 땅볼 삼 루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몸쪽공 밀어냈습니다. 삼 유간 빠져나갔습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타석의 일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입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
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아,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.
타석의 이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스윙 삼진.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초구 때립니다. 유격수 잡았고요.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 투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입니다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. 아, 맞았어요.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문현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. 좌측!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
오늘 한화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.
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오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갔습니다. 이 루 주자 홈으로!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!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때려냅니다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팔 대 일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일 루로 쓰리 아웃. 스코어는 팔 대 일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카디네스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한화의 네 번째 투수 강리호 선수입니다. 스윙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원앤원입니다. 일루수 정면! 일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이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! 타석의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초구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좌측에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.
타석에는 주성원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이동합니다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잘로 일 루. 스코어는 팔 대 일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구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삼 루수 땅볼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. 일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오른쪽 갑니다. 안타합니다. 우익수 담장 근처. 타자 주자 이 루까지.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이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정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오 리 마흔일곱 개의 홈런 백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페어입니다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 교체하네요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푸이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이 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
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.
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사 번 타자 문현빈 선수입니다.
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이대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열여덟 개의 홈런. 중견수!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. 쓰리아웃. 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교체하네요.
한화의 다섯 번째 투수 문동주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멈춰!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 삼진!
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.
타석의 팔 번 타자 김건희 선수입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건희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는 몸쪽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!
초구, 이 구 스트라이크를 놓치고 지금은 스트라이크에서 약간 벗어난 볼인데 타자가 결국 참지 못했습니다. 교체하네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앤원.
지금 굉장히 좋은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.
삼 구 헛스윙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